Uh, it's poisoning the blood of our country. They're destroying the blood of our country. They're poisoning the blood of our country. That's what they've done. They poison.
정치인의 발언에는 그 사람이 정치적으로 추구하려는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그가 줄곧 발언해온 이민자들이 피에 독을 탄다는 표현, 그리고 이민자들은 침공이다라는 식의 표현은 많은 우려와 논란을 불러일으켰죠. 이러한 레토릭과 프레임이 백인 우월주의, 백인 민족주의의 어젠다와 구조적으로 맞물리기 때문입니다. 피를 오염시킨다는 식의 발언은 심지어 나치의 백인 우월주의 레토릭과 유사하다는 반발도 나왔습니다. 물론 그는 스스로 백인 우월주의를 규탄하는 발언을 여러 차례 했기 때문에 그를 백인 우월주의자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그가 백인 우월주의나 백인 민족주의의 핵심 프레임을 활용하고 정치화했다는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트럼프의 정치적 가치관이 어떠한지는 그를 지지하는 지지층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살펴보면 보다 구체적으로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 직후 피알알아이라는 비영리 비당파 종교연구기관에서 대규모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눈에 띄는 것은 열 명 중 여덟 명에 가까운 비율로 트럼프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보낸 계층, 바로 백인 복음주의 개신교 유권자들이었습니다. 심지어 육십 퍼센트의 백인 복음주의 개신교 신자들은 트럼프가 하나님에 의해 승리하도록 지명되었다고 믿는다고 조사되었죠. 그리고 이들의 다수가 마가의 핵심 기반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 엡스타인 파일을 둘러싸고 마가와 트럼프 사이의 균열이 감지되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공유하고 있는 이민자에 대한 프레임 자체가 집단적으로 후퇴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피피알아이의 이천이십오 년 분석에 따르면 기독교 민족주의 성향이 강할수록 대체 문항에 동의가 급증하는 것으로 나타났죠. 예를 들어 이민자들이 우리 문화를 대체한다라는 응답에 동의한 수치가 기독교 민족주의 지지층의 육십팔 퍼센트 수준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불법 이민자가 피를 오염시킨다 해도 무려 많게는 육십구 퍼센트가 동의했죠. 이러한 담론의 기본적인 골자가 되는 배경은 바로 백인 인구 대체 음모론입니다. 백인 인구 대체 음모론은 민주당 그리고 엘리트 집단이 의도적으로 비백인 이민자들을 대규모로 유입시켜 백인 인구와 문화를 소수인종으로 대체하려 한다는 주장입니다. 실제로 미국 백인의 인구는 이천십 년 육십삼 점 칠 퍼센트에서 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 년 오십칠 점 팔 퍼센트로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인구학을 비롯한 주류 학계는 물론 주류 매체들 역시 신뢰할 수 없는 음모론이자 백인 민족주의의 뿌리를 둔 허구의 서사로 규정하는 주장입니다. 미국 인구의 인종 비율 변화는 출산율, 이민 트렌드, 인종 간 결혼 등 다양한 사회적 요인에 의한 결과이지 특정 집단이 고의적으로 기획해서 이루어졌다는 근거는 없다는 것이 학계의 중론입니다. 하지만 이 음모론을 현 시점 많은 미국인들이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매사추세츠 대학교의 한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무려 사십이 퍼센트가 백인 인구 대체 음모론에 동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에 삼십칠 퍼센트에 비해 오 퍼센트가 상승한 수치이죠. 놀랍게도 공화당 내에서 이 담론에 동의하는 비율이 이천이십이 년 육십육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무려 칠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보수적인 백인들이 이러한 이론을 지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트럼프와 같은 정치인들이 이를 활용하고 미디어에서 침공이나 대체 프레임을 반복 노출하면서 주류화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미국의 백인들이 이러한 주장을 쉽게 받아들이는 이유는 그들 속에 있는 집단 지위에 대한 위협 의식 때문입니다. 크레이그와 리체슨 박사의 이천십사 년 논문에서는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백육십여 명의 미국 백인을 두 그룹으로 나눈 뒤에 한 그룹에는 미국이 이천사십이 년에 백인이 소수인 국가가 될 것이라는 가상의 보도자료를 읽게 합니다. 나머지 한 그룹에는 동일한 기사를 읽게 했으나 백인 미국인은 앞으로도 평균 소득과 부에서 다른 인종보다 높은 수준을 유지하게 될 것으로 예상된다 라는 추가 단락을 넣어 읽게 했습니다. 결과는 흥미로웠습니다. 앞선 그룹이 유독 인종 관련 정책에서 보수 성향이 강화되고 집단 지위 위협 점수가 높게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단순한 절대적 소득 수준이 아니라 다른 인종과의 상대적 비교에서 자신들이 우위를 유지하는 것이 백인 참가자들의 안정감을 형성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볼 수 있죠. 자신들의 집단이 경제사회적으로 상위에 있어야 한다는 기대가 일정 부분 내면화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백인 우월주의라는 말이 공식적으로 표면화되지 않아도 우리는 미국 주류 백인들의 심리 속에 미묘한 우월주의가 있음을 조금이나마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백인 우월주의는 곧 현재 미국 민주주의의 위기로도 이어집니다. 백인 우월주의가 거짓 정보와 음모론 서사와 만나 여론에 큰 영향을 미치며 이를 활용하는 정치인들에 의해 소수인종에 대한 투표권 역시 침해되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죠. 이런 현상은 대체 어디에서부터 비롯된 것일까요? 오늘의 컨텐츠는 저의 책 시선 너머의 지식에 포함된 내용입니다. 예전에 제가 채널에서 미국 남부는 왜 유독 친절한가와 관련된 내용을 다룬 적이 있었죠. 노예제가 경제와 사회의 근간이 되어 흑인 착취가 악랄하게 이루어졌던 미국 남부가 어떻게 친절과 환대로 대표되는 지역이 될 수 있었는지, 그리고 왜 그런 이미지가 생겨나기 시작한 시기가 하필이면 남부와 북부의 갈등이 정점에 달해 있던 시기부터였는지를 다루어 보았습니다. 시선 너머의 지식에서는 안테벨룸 시기 미국 남부의 종교계와 백인들이 어떻게 흑인 착취를 정당화했는지, 그리고 왜 그것을 완벽하게 청산하지 못해서 오늘날의 모습까지 이르게 되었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천육백십구 년 이십 명가량의 노예가 최초로 미국에 끌려온 이후 북미 대륙에는 아프리카로부터 약 사십칠만 명가량의 흑인들이 끌려오게 됩니다. 기후적으로 농장을 운영하기 적합했기에 노예의 수요가 많을 수밖에 없었던 남부는 십팔 세기 중반이 되면 노예 인구의 비율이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게 되었습니다. 노예에 대한 잔혹함이 절정에 달하게 된 것은 십구 세기였습니다. 남부의 농장에서는 족쇄, 구타, 화형, 신체 절단, 강간 등 말로 형언할 수 없는 비인간적인 처벌이 일상적으로 가해졌습니다. 한편 압도적인 수의 이민자들이 유럽으로부터 미국 북부에 정착했습니다. 북부는 기후면에서 산업과 제조업이 더 번성할 수 있는 조건이었고 이런 경제구조는 자연스럽게 도시를 발달시켰습니다. 십구 세기 중반에 이르면 북부 주민의 사분의 일이 도시 지역에 거주하게 되죠. 반면 남부는 토양과 기후 조건상 대규모 농장을 바탕으로 한 농업의 수익성이 워낙 높았기 때문에 다른 산업 발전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노동력의 팔십 퍼센트가 대규모 플랜테이션에서 일했죠. 노예제가 없이는 남부의 경제적 번영이 불가능해졌습니다. 토지 소유자의 육 퍼센트가 총소득의 삼분의 일 이상을 차지할 만큼 부의 불평등은 심화되었고 토지를 소유한 주인 계층, 소작농 계층, 가난한 백인, 흑인 노예 계층으로 철저한 계급화가 이루어졌죠. 이로써 노예제는 남부 사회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민자들은 남부로의 이주를 꺼리고 상대적으로 평등했던 북부로의 이주를 선호하게 돼 천팔백육십 년 북부와 남부의 인구 비율은 각각 육십 점 오 퍼센트와 삼십구 점 오 퍼센트로 크게 벌어지게 되죠. 인구와 산업화 면에서 북부는 남부를 압도하게 되었습니다. 인구와 경제력의 쇠퇴는 곧 남부의 이익을 대변할 정치적 영향력이 위협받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었기 때문에 남부에서는 자신들의 시스템을 정당화할 수 있는 근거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종교를 통한 노예제의 정당화는 상당히 악랄했습니다. 남부 지역 백인 교회들은 창세기 구 장에 나오는 노아와 세 아들의 이야기를 왜곡해 흑인이 바로 세 아들 중 하나인 함의 자손이며 함이 저주를 받았으므로 흑인이 노예가 되는 것은 하나님이 정한 질서라는 해석을 펼쳤습니다. 물론 이는 본문의 문학적 의도나 역사적 사실과도 전혀 맞지 않는 주장이었지만 리차드 퍼먼이나 제임스 소넬과 같은 목회자들을 통해 백인 사회에서 기정사실처럼 받아들여졌습니다. 리처드 퍼먼 목사는 노예를 보유할 권리가 계명에 명확하게 확립되어 있다라고 주장하며 성경의 본질과 전혀 다른 주장을 펼치기도 했죠. 이 밖에도 골상학이라는 유사과학을 이용해 흑인들은 두개골 크기가 달라 백인들보다 도덕성과 지적 능력이 떨어진다는 주장도 성행했습니다.
결국 노예제를 둘러싼 남북의 대립이 봉합되지 못하고 남부는 남부연합이라는 미승인국을 세운 뒤 남북전쟁을 일으킵니다. 남부는 현재 인종차별의 상징이 된 남부연합기를 들고 싸웠습니다. 하지만 전쟁이 전개될수록 남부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산업화가 이루어진 북부의 전력을 뛰어넘기는 역부족이었고 결국 남부는 사 년 만에 패배했습니다. 남부연합의 해체와 함께 노예제 역시 붕괴되었습니다. 천팔백육십오 년 전쟁의 종식과 더불어 수정헌법 십삼 조에는 노예제의 폐지가 명문화되었죠. 그런데 같은 해 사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노예제 폐지를 강력하게 반대하며 링컨에게 극렬한 분노를 가진 남부 출신의 배우 존 윌크스 부스가 링컨 대통령을 총으로 쏴 암살하는 사건이 터져버린 것입니다. 링컨 대통령이 암살되자 그 뒤를 남부 출신의 부통령 앤드류 존슨이 잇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당선은 끝내 자유를 찾은 흑인들의 기대를 완전히 저버리는 방향으로 상황을 전개시켰죠. 노예 소유주의게 되었던 존슨 대통령은 공식적으로 자유민이 된 흑인들에 대해 여전히 가해지는 차별을 방치했습니다. 이런 정부의 성향에 편승해 남부 주민들은 흑인을 결코 동등한 자유민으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노예제를 통해 쌓아온 흑인들에 대한 혐오와 백인들의 우월의식을 버리지 못하고 케이케이케이, 백동백 기사단, 루이지애나 백인동맹과 같은 남부 지역을 기반으로 한 백인 우월주의 비밀단체들이 준동했죠. 이들은 흑인들이 투표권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조직적으로 위협하고 폭행하며 살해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재건시대 존슨 정부는 이런 일들이 자행되는 것을 막지 못하고 사실상 방치하고 말았습니다. 전쟁이 끝난 재건 시기, 황폐화된 남부를 재건하는 과정에서 지도자들의 관심은 국가적 화해와 재결합으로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 문제는 여기서 생겨납니다. 노예제를 옹호하고 전쟁을 일으킨 남부 반역자들에 대한 대사면이 이루어지며 철저한 처벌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천팔백육십오 년 존슨 정부는 반란에 가담한 자에게 선서 조건부 사면과 재산권 복권을 공표했습니다. 곧이어 수천 건의 개별 사면권이 발급되었죠. 천팔백육십팔 년 크리스마스에는 반란 가담자 전원을 포괄하는 전면 사면을 선포해 남부의 최상층 지도자들까지 사실상 형사 책임을 면탈받았습니다. 오히려 남부연합의 부통령이었던 알렉산더 스티븐스는 천팔백칠십삼 년 연방 하원으로 복귀했으며 천팔백팔십이 년에는 조지아주 주지사에도 당선되었죠. 물론 수정헌법 십사 조와 십오 조 등 흑인들을 보호하는 법적 조치가 이루어지긴 했지만 정치적 화해라는 명분 아래 흑인을 탄압했던 내란범들이 정치적으로 귀환하는 길이 열렸습니다. 때문에 노예제 폐지 이후에도 남부에서는 흑인들에 대한 배제와 차별이 완벽히 청산되지 못했습니다.
남부의 패배 이후 줄곧 남부에 주둔해오던 연방군이 천팔백칠십칠 년 철수하자마자 정치 권력을 되찾은 남부 백인들은 짐크로우법을 제정했습니다. 짐크로우라는 이름은 흑인을 희화화했던 공연인 민스트렐 쇼에서 흑인 분장을 한 배우가 직접 부른 Jump Jim Crow라는 노래에서 따온 말이었습니다. 짐크로우법 아래에서 흑인들은 노골적으로 온갖 차별과 수모를 겪게 됩니다. 문해력을 테스트한다는 명목으로 터무니없이 어려운 문제를 낸 뒤 이를 통과하지 못한 흑인들은 투표권을 박탈당했습니다. 반면 백인들에게는 문맹들이 봐도 알 수 있는 아주 쉬운 문제를 내서 투표권을 보장했죠. 남부에서 흑인 유권자가 사라지게 되니 흑인들을 대변할 정치인들은 있을 리 만무했습니다. 결국 흑인들이 겪는 차별과 불이익은 자연스럽게 사회 시스템의 모든 면에서 가해졌습니다. 흑인과 백인을 분리하되 평등하게 라는 괴이한 논리로 흑인들은 공립학교, 공공장소, 대중교통, 화장실, 식당, 식수대 등에서 백인들과 철저히 분리되었습니다. 물론 분리된 곳은 당연히 훨씬 열악한 환경이었죠. 군대, 직장은 물론 주거지 선택에서도 흑인들은 분리되었습니다. 교육, 사회, 정치, 경제 모든 면에서 흑인들은 합법적으로 기회를 빼앗기고 배제된 것입니다. 짐크로우법 때문에 수많은 남부의 흑인들이 자유를 찾아 북동부와 중서부로 대대적인 이주를 떠났는데 그 수가 무려 육백만 명이 넘었죠. 이 짐크로우법은 민권운동과 인종주의자들의 저항 사이에 길고 치열한 접전 끝에 제정된 지 약 구십 년이 지난 천구백육십오 년에 이르러서야 무효화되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보았듯이 남부는 그들이 행한 억압의 역사를 드러내 철저히 청산하고 반성하기는커녕 따뜻한 환대의 이미지로 그것을 덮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이로써 부끄러운 인종주의의 역사와 그 잔재가 제대로 뿌리 뽑히지 못했고 결국 백인 우월주의적 인식은 미국 사회에 그대로 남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 이어져 차별적인 정책을 은폐하고 정당화할 수 있도록 돕고 있죠. 천구백육십오 년에 제정되었던 투표권법은 남부의 주들이 흑인이나 소수자를 투표에서 배제해온 관행을 끊기 위해 사전심사를 하도록 했습니다. 흑인 투표율이 오십 퍼센트 미만이면서 흑인 유권자들을 배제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설계된 문해력 테스트를 했던 주들을 지정한 뒤 이 주들이 만약 인종차별적 방식으로 투표 방식을 변경하려 하면 연방 판사에게 차별이 없다는 것을 사전에 증명해야 하는 제도였죠. 그런데 이천십 년에 남부의 앨라배마 주에 있는 셸비 카운티가 오십 년 전 수치를 근거로 계속 연방 감시를 받는 것은 주의 평등 주권을 해친다며 소송을 제기했고 이천십삼 년 유월 이십오일 연방대법원은 오 대 사로 이 사전심사 제도를 위헌이라고 판결했습니다. 이 위헌 판결이 나자 남부의 텍사스, 미시시피, 앨라배마주는 기다렸다는 듯이 엄격 사진 신분증법을 시행했습니다. 지정된 신분증을 가진 사람만 유권자로 인정하게 한 것입니다. 이는 유권자 사칭을 막는다는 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 투표소에서 이런 사기가 발생할 확률이 백만 분의 일 이하로 극히 드물다는 것이 나타났습니다. 그럼에도 강행된 이 법은 사실 흑인들과 유색인종 이민자들의 투표율을 낮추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공식적인 신분증의 보유율이 낮은 흑인 유권자들은 투표하기가 매우 어려워졌죠. 서류 발급 절차를 잘 모르거나 관공서에서 발급받기 어려운 교통 취약 지역에 사는 흑인 유권자들에겐 더더욱 그러했죠. 참고로 미국은 한국의 주민등록제처럼 단일화된 신원증명제도가 없어 운전면허증이나 여권이 가장 대표적인 신분증 역할을 합니다. 미국 유권자의 약 십일 퍼센트 정도가 이러한 신분증을 보유하지 않고 있는데 저소득 흑인이나 라틴계 인구에서 비보유 비율이 더 높게 나타나죠. 법 시행 이후 텍사스 주정부는 불법 투표를 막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라고 주장했으나 주정부 내부 추산만 해도 흑인과 라틴계 등록 유권자 육십만 명 이상이 해당 신분증을 보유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판결 이후 십 년 동안 과거 사전심사를 받았던 열한 개 주에서 최소 스물아홉 건의 투표 제한 관련법이 통과되었습니다. 흑인 라틴계 유권자가 밀집한 카운티에 투표소가 집중적으로 사라졌고 한 분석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이들 주에서 흑인과 백인의 투표율 격차는 많게는 이십 점 구 퍼센트포인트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죠. 사전심사 제도의 위헌 판결 이후 마련된 투표의 장벽은 선거 사기 프레임과 결합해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서 수많은 백인들이 도널드 트럼프를 선택하는 토양이 되었습니다. 트럼프 후보를 지지하는 진영은 각종 미디어와 교회 등에서 불법 이민자가 선거를 망친다는 프레임을 지속적으로 노출시켰습니다. 이 같은 주장은 사실이 아니라는 점이 여러 언론과 전문가에 의해 반복적으로 지적되었음에도 트럼프 진영은 선거 부정 및 불법 이민자 투표 음모론을 선거 전략의 핵심 도구로 삼았죠. 이는 일부 미국 백인이 가진 인종적 불안과 타인종에 대한 배타적인 심리를 고스란히 자극했습니다. 여전히 미국의 전통적인 정체성을 백인 주도의 사회라고 생각한 많은 백인들은 이것을 위협받는다고 느끼고 대대적으로 결집했습니다. 이 정도가 가장 심하게 나타난 것은 단연 남부 지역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대선 당시 미시시피는 백인 유권자의 팔십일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수가 트럼프에게 투표했고 웨스트 버지니아는 칠십일 퍼센트에 달했죠. 남부의 다른 주들에서도 백인 유권자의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나 되는 비율이 트럼프를 지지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서 재집권한 후에도 차근차근 백인 우월주의적으로 보이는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는 취임 두 달 만에 선거 무결성 행정명령을 내리고 연방 우편 유권자 등록에 시민권 증빙을 요구하며 미준수주에는 일부 연방 지원을 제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물론 이는 법원의 제동으로 전면 시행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를 비판하는 쪽에서는 신분증, 서류 확보가 어려운 유권자, 특히 소수인종의 투표권을 위축시킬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현재도 효력 위헌성을 둘러싼 소송이 계속 진행 중이죠.
이러한 시도는 앞서 본 백인 인구 대체 음모론과 궤를 같이 합니다. 또 이런 담론은 이십 세기 초 흑인 유권자들의 권리를 조직적으로 박탈했던 짐크로법을 연상하게 합니다. 형식은 달라졌지만 흑인과 비백인 유권자들을 배제하고 차별하려는 본질적인 시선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는 셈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음모론적 인종주의 사고에 기반해 이천이십일 년 미국 국회의사당 폭동이나 이천이십이 년 뉴욕 버팔로의 총기 난사 사건과 같은 극단적 폭력 사태가 잇따라 벌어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발생한 엘에이 불법 체류자 단속 반대 시위에 대해 트럼프 행정부가 군대를 동원해 매우 강경하게 진압한 것도 이런 담론과 어느 정도 맥락을 같이 한다고 볼 수 있죠. 비백인 이민자는 위협이라는 인식의 틀이 강화되면 이는 극도로 강경한 행정조치도 정당화될 수 있는 근거로 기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미국은 표현의 자유, 권력 분립, 정치 참여의 평등, 사실에 기반한 공론 등 민주주의의 근간이 심각하게 흔들리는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미국 재건시대의 역사 연구에서 가장 권위 있는 학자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에릭 포너는 남북전쟁 이후의 재건기를 미완의 혁명이라 명명했습니다. 그는 이 시기를 분석하며 연방정부가 백인 우월주의 세력을 강력한 집행력으로 철저히 청산하지 못함으로써 흑인들의 시민권 보장이 좌절되었고 그 결과로 백인 우월 체제가 다시 공고화되었다고 진단했습니다. 포너의 분석대로 재건기의 실패는 단지 흑인들의 권리를 박탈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백인 우월주의와 내란 세력의 불씨를 완전히 제거하지 못한 이 역사 청산의 미비는 결과적으로 미국 사회 전체와 민주주의의 토대를 가장 위태롭게 만드는 핵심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미국은 그동안 다양한 인종이 사회에 동등하게 참여하며 함께 발전하는 나라로 비춰져 왔습니다. 민주주의의 기수라 불리던 나라에서 점점 힘을 얻고 있는 대체나 배제의 논리는 민주사회의 원칙에 어긋납니다. 어떤 문제의 원인을 사회의 구조에서 찾기보다는 누군가를 혐오의 대상으로 낙인 찍고 폭력을 정당화한다면 민주주의는 얼마나 더 지속될 수 있을까요?